3-3 자유민주주의 실현과 발전 첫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이승만 대통령이 언제 처음으로 대통령이 당선되죠? 네, 1948년도에 50 총선거 이후 국회의원들끼리 이제 투표를 통해서 이승만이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된다고 했죠. 자, 그런데 52년도에 6.25 전쟁 중에 원래 이제 국회의원들끼리 뽑는 그런 방식을 간선제라고 합니다. 이제 국민이 직접 뽑지 않는다고 해서 간선제, 간접이라는 표현, 간접적으로 뽑는다고 해서 간선제라고 합니다. 근데 52년도에 전쟁 중에 개헌을 한 번 더 하게 돼가지고 이때 이제 국민들이 직접 뽑는 직선제로 바뀌어요. 그러면서 원래 대통령은 두 번밖에 못 하거든요. 미국도 4년씩 두 번이에요. 4년씩 두 번. 그거를 4년 중임이라고 합니다. 중임. 중임이라는 것은 연달아 두 번 할 수 있다는 의미예요. 우리나라는 지금 4년, 5년 단임입니다. 단임은 한 번밖에 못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지금. 그래서 이제 개헌을 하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여튼 연임은 연임이라고 또 있습니다. 연임은 횟수에 상관없이 쭉 할 수 있는 겁니다. 횟수를 정할 수도 있고요. 3회 이상, 대통령 3회 이상 혹은 무제한으로 대통령을 이제 할 수 있는 게 연임입니다. 단임, 중임, 연임. 요 개념은 여러분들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52년도에 전쟁 중에 4년 중임 개헌이었어요. 개헌을 해가지고 이제 대통령 두 번밖에 못하죠. 두 번밖에 못하니까 48년도, 52년도, 56년도에 이제 원래 대통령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승만이 권력욕이 되게 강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대통령 한 번 더 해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54년도에 개헌을 합니다. 개헌을 하는데 한 표가 부족해요. 개헌을 하려면 3분의 2 이상의 국회의원들 찬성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한 표가 부족해요. 그런데 국회의장이 정말 어이없게 소수점으로 반올림을 시켜서 개헌을 통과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소수점으로 0, 이렇게 점 5, 5 얼마 얼마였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소수점 4짜리는 죽고 5짜리는 이제 된다 해서 4, 4, 5, 2 개헌, 소수점 반올림을 시켜서 개헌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이 개헌의 내용이 뭐냐면 초대 대통령인 이승만에 한해서 대통령은 무제한으로 할 수 있다. 국민들의 평등권을 위배되는 그런 내용이죠. 그렇게 개헌을 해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이승만이 계속 60년까지 대통령을 총 3번 해먹으면서 독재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승만의 독재 수단으로는 국가보안법, 반공사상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을 적으로 해서 자기가 이제 자기한테 이제 해가 되는 사람들, 자기가 권력에 이제 방해가 되는 사람들은 북한 쪽 빨갱이다. 이렇게 다 몰아가지고 다 사형시켜버리고 감옥에 넣어버리고 이런 식으로 국가보안법을, 나라를 지켜야 할 국가보안법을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악용을 하면서 이승만이 독재를 했습니다. 박정희 전두환 정권도 마찬가지로 이런 반공사상을 중심으로 해서 독재 정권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정적들을 계속 이제 제거해가면서 그렇게 해서 60년 이제 이승만은 이제 대통령 무제한으로 할 수 있게 됐죠. 그러니까 60년에도 이제 대통령 선거를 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지금은 이제 대통령 그 다음에 국무총리인데 이때는 대통령 그 밑에 부통령이 있었어요. 미국처럼 이제 부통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승만 대 조병옥, 그리고 부통령도 투표가 또 따로 했어요. 이기붕 대 장면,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 여당, 야당이에요. 근데 이분은 선거 직전에 돌아가셔요. 그러니까 이승만은 자동적으로 당선. 근데 문제는 부통령이에요. 이기붕 대 장면. 여론이 장면이 되게 앞섭니다. 그래서 온갖 부정투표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돈봉투도 돌리고요. 투표도 막 야당 찍으려는 사람들 투표 못하게 하고, 투표함도 빼돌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득표율이 뭐 엄청나게 높게 나오고, 그래서 너무 높게 나와서 낮추는 등 정말 어이없는 일이 발생하면서 이렇게 부정선거를 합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봤을 때 이거 말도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뭔가 잘못되었다. 그래서 마산에서 시위가 일어납니다. 이거 선거 잘못되었다. 선거 무효다. 시위가 일어납니다. 그렇게 시위하다가 이제 고등학생 김주열 군이 경찰이 쏜 최루탄을 눈에 맞습니다. 눈에 맞고 눈에 박히면서 그 자리에서 사망을 해버려요. 그리고 이제 경찰들은 이거 알려지면 큰일 나니까 시신을 돌멩이들과 함께 묶어가지고 부산 앞바다에 버립니다. 그런데 이게 뭐 시신을 끈을 좀 느슨하게 묶었는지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겠는데 김주열 군이 시신이 바다 위에 떠올라요. 그래서 발견돼가지고 이게 난리가 나요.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전국의 그런 교수인단들, 대학 교수라는 건 사회 지도층들이죠. 교수들이 지금 나라가 잘못 돌아간다. 시국 선언을 하면서 이승만이 하야를 합니다. 국민이 원하면 하야를 하겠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서 이승만이 이때 자진 하야를 하면서 4.29 혁명이 막을 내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개헌이 한 번 더 시작이 됩니다. 지금 선생님이 빨간색 숫자로 한 거는 이제 빨간 숫자 보이나요? 요거는 이제 개헌 그 헌법의 이제 그 순서예요. 세 번째 헌법, 이제 네 번째 헌법인데, 이거는 지금의 대통령제와는 달라요. 장면 내각 대표제, 의원 내각제라고 해서 일본과 상당히 유사한 그런 제도입니다. 일본이 의원 내각제인데 이때는 이제 대통령 윤보선으로 당선이 됐고 장면이 이제 국회 국무총리가 되는데 실질적인 나라 살림은 국무총리가 하는 그런 정치제도가 의원 내각제입니다. 의원 내각제로 해가지고 이거는 그냥 참고로 들어두세요. 알겠죠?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제 알고 있을 필요는 딱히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개헌을 하고 장면 내각이 수립이 됩니다. 장면 내각이라고 해요. 장면 내각이라고 해요. 장면 정부가 아니고 장면 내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때 이제 사회가 되게 불안해요. 막 이제 정권이 이제 들어섰고, 사회의 그런 각계의 그런 요구 사항들을 제대로 반영을 못합니다. 그래서 사회가 되게 불안정합니다. 이때 이 기회를 틈타서 쿠데타를 일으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박정희. 그 박근혜 씨의 아버지시죠. 박정희 대통령이 이때 육군 소장이었어요. 투스타. 육군 2군단 부사령관이었는데 이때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5.16 군사정변, 1961년도에 군사정변 일으켜가지고 장면 내각 윤보선 대통령이 다 물러나고 국가재건 최고회의라는 것을 설치를 해가지고 나라가 안정되기 전까지 이 기구가 이제 우리나라를 법도 만들고 통치를 다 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개헌을 하고, 개헌이 이제 4년 중임의 대통령 직선제, 국민들이 직접 뽑는 직선제로 개헌을 하고 이제 박정희가 당선이 되면서 박정희 정권이 시작이 됩니다. 자, 네, 오늘은 여기까지.